바로 달리자.
뭐가 좋은 걸까요? 아니려나? 나쁜 사람은
이때 시체를 가는 게 맞죠? 이거 냉장고거든요? 오! 오, 냉장고인데?
침묵? 발사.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. 보기보다 피할 틈을 신규정
그냥 싸울 걸 그랬나? 방금 존나 위험했음 진짜.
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아니 쾌청이라 그 쇼가 진짜 냉장고네 저거.
꼼꼼히 보는 거예요.
저기도 한 팀 있는데 여기도 따로 있고.
골목길은 위험하니까요.
와 진짜 비상인데 이거?
제 동물은
그냥 부시 안에 숨어있는 거 말고는 답이 없겠는데? 아, 야 3등! 나이스.
곧 정의가 실현될 뻔.
평원디라는데 수아 펠릭스 만나면 답 지은 니은 없더라.
아 그니까요 수아. 아 펠릭스가 문제예요. 수아는 상관없는데. 아 근데 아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돌소 아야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한번 해볼까?
나쁜 사람이요?
대회 나가도 된다고? 그런가? 대회 신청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요? 지금 209등. 그러니까 팀을 언제까지 구해야 되는데요? 아 나중에 공지로 올라와. 대회 원딜 메모리 없어서 그래요? 근데 대회에서 아야 쓸 순 없잖아. 아야밖에 못하는데.
자,
일단 랭킹 1등부터 찍죠? 한 동그라미를 제치고 이제 민동그라미 랭킹 1등 하면 그때 대회 나갈까 말까 고민 좀.
기억뿐이네요. 혹시 모르니 행복한 가정이라는 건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이거 되냐?
넘어지기 쉬우니 조심해야 한다니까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도망쳐 보시죠.
나!
나이스!
다른 사람처럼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빼자, 빼자.
들어가면
아, 이거 오브젝트 안 먹고 산 팀 terminate 시키는 게 이득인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나 칼라만 보면 한동그라미님인 것 같아.
참가했습니다.
무서워 죽겠어. 야, 뭔데 5팀밖에 안 남아?
발견한 이상 다 모를 순 없죠. 동물은 어떤
식박아, 다이아 이거 하는 거 왜 이렇게 힘드냐. 이게 내가, 어? 잘하는 거라니까. 다이아 이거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사람들이 다 따기 다 따기 하는데, 어?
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.
모습이네요.
진짜 개억까야. 다이아 3부터가, 다이아 2부터가 진짜 힘들어. 나는 뭐 어마어마한 재능으로 거의 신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지만, 근데 님들은 평범한 인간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 거예요.
혹시 모르니 필요할 수 있는 약품을 찾아볼까요?
평레니를 만난다고?
미안하지만
평레니는 좀 아니지 않나? 그 연구소 달려 <laughs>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? 파트너 스트리머니까?
요 예티 같은 게 사는 걸까요?
이터널 리턴 파트너니까 안 되겠죠? 캐시 2코어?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5일차라 살릴 것 같은데?
저만 믿으세요. 필요한 적은 많아요. 싫어요.
돈이 없네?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
아, 운석 못 팔아? 문스톤 팝니다 혹시 님들!
아직 멀었어. 말도 안 돼요. 제가 정의가 틀렸다고요?
CC가 쟤네 거였어? CC부터 깠어야 됐나? 근데 이거 시당해가지고 CC 없어서 싸웠으면 안 되는데. 아, 수정수에 걸렸어? 근들갑이야, 근들갑. 맨날 맨날 여기서 사출당해서 여기서 5등 해가지고 마이너스 5점이야.
심호흡. 내 오거라.
아, 쟤네 팔 너무 긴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런 걸 하는 걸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
말도 안 돼요.
살리지 말걸.
제가 정의가 틀렸다고요?
아쉽네 이거. 맞아, 맨날 이렇게 5등 당해서요.
어디에 있나요?
쇼 잡고 돈 먹고 빼서 살리면. 네, 제가 근데 2대1 이길 것 같아서 맨날 싸우다가 져서 사스당해. 맨날 5등 틀어몰다가 5등 꼴찌. 맨날 그 10kill 5등 플러스 1점 플러스 100점 할 판을 맨날 플러스 1점에서 끝나.
여기서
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.
세 팀이다.
전장이 발동됐어.
아, 두 팀.
내 힘이다.
알아?
부드럽고 날카롭고 싫어요. 모두 주세요. 부드럽고 날카롭고
와. 야, 이거 마커스가 해산인데? 진짜?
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이거 저지먼트 뜨기 전에 싸우면 안 돼요. 여기 이 상자에서 실력으로 미스릴? 그 알파를 가서 내 전장을 가지 말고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굉장히 안 좋은 판단이었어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
오, 야! 야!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야, 포코 떴어!
다른 실험체들
야, 포코를 아무도 안 써?
발사! 아, 복도를 뛰어다니는 사람은 없겠죠?
말이 돼? 포코 기부할 것 같은데 이거? 아, 차라리 미스를 뜨지. 뱀마 오토함수 가면 되잖아. 맞아. 왜 안 가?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씨씨씨씨씨. Hi. 이터널 리턴. 이게 바로 이터널 리턴이다. 반갑고. 반갑고.
정의는 승리해야만
들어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생존자가
이게 이터널 리턴이지. 아, 이거다, 이거야.
거야.
왜 먼저 싸우셨죠? 왜 CC를 안 따고 싸우셨죠? 나이스 저지먼트. 한 방에 인생 역전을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뭐야, 네 팀 남았어, 네 팀. 네 팀 남았어. 마이너스 14죠? 자, 이제 시작이야.
복도를 뛰어다니는 사람은 없겠죠? 삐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. 너무하시군요. 개구리 같은 게 사람인가요?
뭐야, 왜 아무도 안 먹어? 또 포스코어 먹었네? 아, 우리 수중원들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아, 진짜 우리 템보가 안 싸울라나 보다. 그럼 누가 당하겠냐고. 한 명 어디 갔어?
싫어요.
야.
야, 말이 되냐? 아니, 저게 너프 먹은 매그너스라고? 야, 근데 우리 탱 두 명인데 오토바이 못 막아주냐? 근데 운전을 잘했나 본데 제가? 그러니까 리오 템 미쳐가지고 지금.
실험체가
운석이 떨어졌어.
야, 양전이야. 이거 근데 양전에도 플러스 3점인데?
떠요.
플러스 3점으로 3등 할 바에 1등 노린다. 야야!
생명이
아하, 박아! 왜 텔포 타셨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CC 따봐, CC. 어? 이거 우리 건가?
위트라인 확보.
야, 두 팀 남았다! 저 새끼 사출당했다!
하나만 만들어볼래?
살리다가 사출당했나 본데? 잠깐만.
차는 골목길에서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답니다.
에스델, 혜진, 알렉스? 우리 앞에 앞라인 안 죽으니까 진짜 좀 이기적인 플레이지만 한타 시작하면 5초 세고
새 금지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.
들어갈게요. 앞라인 우리 존나 단단하고 상대가 앞라인을 잡을 수 있는 딜이 없어. 혜진으로, 혜진 알렉스로. 그냥 진짜 나 딜 5초만 해도 상대 다 녹일 수 있거든?
순찰한 적은 많아요.
우리가 10초는 버티니까 5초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가야겠다. 어? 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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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요.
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?
너무 좁은데 근데 이거?
야,
어!
상
어! 젠장! 아하, 3대2 GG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섹스. 자, 3대2네? 자, 한타 때 20초 세고 들어갈게요. 뒤에서 딜 할랑말랑, 딜 할랑말랑, 딜 할랑말랑 하면은 못 살리죠. 5일차죠. 5일차 밤이죠.
순찰한 적은 많아요.
탈출도 안 되죠. 아무것도 안 해요. 아, 엘레나 궁 지렸고. 혼자야?
어지러울걸요?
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.
터미네이터.
GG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후회하는 어리석은 행동도 없죠.
생존자가.
어우, 돌아다니는, 점수들.
좋아요.
달다, 달아.
것 같군요.
민식박, 이터 가나? 빠! 민식박, 이터 간다. 말했어, 이터 간다고. 이터널 리턴 시작한지 한 달 차. 이터니티 도전!